나는 스티브!
나 스트리.
오늘은 파쿠르 대결! 파쿠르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내가 네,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. 투표를 합니다. 네, 먼저 스티브가 이길 것 같은 사람은 태경이라고 적어주시고, 야, 이거 시작, 이제 시작하자. 뜨라, 빨리 와. 뜨라! 시작, 이제 시작이야. 안 넘어지고 가위바위보. 어?
오케이.
너 바꿨어, 너 바꿨어.
아니야, 안 바꿨어요.
야. 그럼 나도 한다. 도티, 난 스티브가 이기면 태경을 적어주시고, 뜨리가 이길 것 같으면 도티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이길 것 같은 사람은 구독, 그리고 스뜨리가 이길 것 같은 사람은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좋습니다. 난 스티브, 여기, 아! 아웃이네요. 자, 난 다시 재도전을 하겠다. 알겠냐? 이게 조금 힘들은데. 제 마크에 우선이 되기 위해선. 오케이. 몬스터가 나와요, 지금. 몬스터 파쿠르라고도 생각하면 됩니다. 몬스터가 저한테 공격.
왔다!
네? 떨어졌네. 아! 아! 보다가 떨어졌어. 아, 나 정말. 아, 나 정말.
소야, 너 왜 오니? 소야, 너 왜 오니? 소야, 왜 오니?
파쿠르, 여기서.
나 빵 만들어 먹을 거야.
들어, 빨리. 파쿠르에 몬스터 파쿠르잖아.
자야 돼요.
뭔 잔다는 소리 그만해. 하나, 둘. 하나, 둘.
너무
아! 씨! 여러분, 자고 다시 하겠습니다. 야, 빨리 와! 오늘 어두워가지고 잘 안 되는 것 같아. 빨리 와.
야,
문 닫지 말고! 아, 빨리 자, 빨리 자! <laughs> 야, 벌써 2분이 지났습니다, 여러분. 빨리 가자. 파쿠르를 하기 위해선.
빵 먹을래? 빵 맛있어. 역시 빵은 최고야.
여러분, 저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.
그럼 하지 마요!
왜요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감기 옮을 것 같아요.
오케이.
감기 옮을 것 같아요!
여러분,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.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.
아, 안 돼! 대박, 대박. 대박난 떡집.
아!
대박난 떡집. 대박난 떡집. 대박난 떡집.
봐주세요.
왜요? 왜요? 저 여기까지 온 건, 야! 태경의 후손자! 아! 태경의 후손자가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얼마나 힘들었을지.
이건 1편이라고.
이게 1편이고.
<laughs>
<laughs> 야,
때리지 마시오.
그럼 목검으로 이걸로 때리겠습니다. 자, 네, 이제.
야!
<laughs> 우리 다음엔 머더를 올리겠습니다. 뭐,
기억, 기억, 기억,
야! 여기서 떨어지다가, <laughs> 야.
기억.
여러분, 전 태경의 후손자를 확정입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냠냠. 냠냠.
다음은 도전.
다음에 슈퍼!
다음은 라이더입니다.
이번엔
여러분, 제 채널에 퓨처파이트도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. 퓨처파이트는 오늘 저녁, 오늘 오후 9시에 실시간은 아니지만 9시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!
여러분. 태경이, <laughs> 야,
아!
<laughs> 싸우는 동안 바싹 튀겨짐.
짜증.
<laughs>